그래, 베어포라, 베어포라 도망갈 수 있을걸?
안 돼.
어, 살 수는 있어.
네.
원톱해서 바로 갈게요.
저, 체인지 하세요.
잡았어요?
네네.
네.
응, 잡았어.
그쪽으로 끌고 감.
이거, 이거 돌아, 도, 돌면은 늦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?
네.
그냥 정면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?
어, 그냥 정면으로 와주세요.
네.
응.
잠깐, 이거, 이,
나 막고 있음.
알아요, 알아요, 알아요.
아, 카쿠님이 멀다.
가는 중.
잠깐만.
아, 보호 존나 아프다. 바로 아래 있음.
카쿠님이 와야 돼.
애들 몇 명은 말 탔다.
나한테 와봐요.
가자.
물어봐.
Y가, Y가 그건데?
방. 되나? 헤로 꽂는다? 헤로 꽂았다? 아, 씨발. 앞에 보호 맞았어. 보호 노려봐. 가까이 있는 거. 가까이 있는 거 보호. 마탱님 빠, 빠져봐, 빠져봐. 그 딸피 하나가, 딸,
퍼마 퍼지했어?
오케이.
나 비킬 있어요. 비킬 와야 돼. 마탱님?
퍼마 컷.
오케이, 나이스.
뒤에도 퍼마 한 마리 더 있어. 프로스트.
나 비킬 해줄게요.
나 얘네 쫓을게. 퍼마 템 봐줘요.
나 위로 올라갈게요, 지훈님.
됐다. 그냥 템 먹어, 템 먹어.
다음. 근데 우리 쿨 생각해야 돼요.
싸운다.
맞다, 이 치센.
버텨볼게요.
나 십오 초. 오케이.
오케이, 도망가.
한 명 더 나온다.
한 명 지금 나.
에, 에, 뭐야? 두 명 더 나옴?
렐르, 힐러, 힐러 M, 힐러 M,
에, 얘네, 얘네 쿨이잖아. 얘네 쿨이잖아.
네, 똑같아.
네.
나 뺄게.
우리도
아, 이 초? 이 초?
힐러 M,
아니, 괜찮아요. 이제 힐됨, 힐됨, 힐됨.
응, 오케이.
네 명, 네 명, 네 명, 네 명.
아, 경커 본다? 오케이. 긁었어?
힐러 봐줘요.
나 스킬 없다. 이 스킬 없다.
힐러 반가,
나 얘네 한 번만.
헬리온, 헬리온 퍼지?
비킬?
컷.
힐러 컷.
비킬, 비킬?
렐름, 렐름, 렐름 봐.
이제 헬리온 퍼지 못한다. 나 렐름 그 피엔데야? 오른쪽에서 하나 더 온다.
내 경커 본다. 하나 더, 베어포.
나 레지 있어. 레지 먹을게. 현민이 나 스킬 한번 줘. 어, 아래 가고 있어.
레터 봐, 레터, 레터 반가.
어, 경크는 째, 째는데 경크 버릴게요.
어, 뭐야, 뭐야. 뭐, 뒤로 감.
어?
아, 아, 쏘리, 쏘리. <laughs> 이거 칠까봐.
나이스.
오케이.
와, 렐름 이미.
아, 진짜요? 나이스, 나이스.
너무 맛있다.
다시
잠깐만, 얘들
네네.
다시 아니 아니 아니.
뺄 수 있어?
어, 예, 봐봐요.
레터가 왜 이렇게 많아요?
나 다시, 나 다시 올게, 다시 올게, 다시 올게.
얘네 레터 많음.
어,
어, 롱보 빠졌다. 아, 밴딩 있어? 미안.
네, 불벽 빠졌어요.
레터 한번 묶어줄게. 그, 그, 심판관 한번 터뜨릴게요.
네.
가운데, 가운데 한번 찍었어.
갈비님 쪽에서 리셋. 빠지면서 해야 돼? 얘네 레터 많아서 피 관리 못하면 안 된다.
어, 나 주디 아꼈, 나, 나 주디 아꼈다? 나 주디 아꼈다?
헬련 다 지었어.
오케이, 나이스.
저 잠깐만요.
지금 비빌 때 주디 켰어. 지금, 지금 주디 켰어. 주디에서 버텨.
지금 좀 조심해. 지금 좀 조심해. 나, 나,
예.
네.
어.
예, 주디에서 버텨. 주디에서 버텨.
철민이 와야 돼. 철민이 와야 돼.
네.
오케이. 가운데 한번 찍었어. 다 묶였어.
중간에 한번 봐주세요.
다 묶였어.
오케이.
예, 침땅이야.
걸려줘, 걸려줘, 걸려줘.
침땅이야. 침땅이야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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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주디 없다. 주디 없다. 이거 피가 온다. 지금 지금 힐러 여기. 바로 죽여. 나이스.
마운트 지었다.
프로스트 간다.
예, 퍼지했어. 오케이.
바이.
네, 예.
걔, 걔는 그렇게 해놓을게.
라인.
네.
오, 씨발.
크로스 그거예요? 노바예요? 어, 뭐야, 얘, 이 새끼.
와, 이거 나 힐러 아니었으면 죽었다.
우차! 죽어라, 이 자식아.
탱커 피달로 잡고 가네요. 아, 얘 몹사했다. 몹사.
하나라도 디마 시켜보자. 하나, 하나.
거기서 이제 검말도 아 그 무장한 말도 올라가요?
이거 맛있는데? 나이스.
물 수 있음? 오케이, 나 올라감.
애들 오긴 하는데 내릴진 모르겠어.
네. 안 내릴 것 같음. 뉴비드림.
내렸다. 하나 내렸어. 나도 내릴게.
네, 저 이거 하고 내릴게요.
아, 우리 어, 왔던 길로 빠지면서 할 거임.
오케이.
포커싱 하나 해서, 예, 포커싱 하나 해서.
뭐 어디서 온 거야?
데미지는 괜찮으니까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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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명 죽임. 탱커?